안녕하세요. 아침 8시 아직 출발 안 했는데 준비는 다 마쳤습니다. 오늘 날씨는 좋은데 바람이 많이 불어요. 그리고 조금 쌀쌀합니다. 아침 낮에는 아직도. 오늘 목표는 Poitiers. 오늘은 한 55km 정도 돼요. 그리고 길도 거의 또 평탄합니다. 어제처럼. 그래서 천천히 가면 될 것 같아요. 어제 밤사이에도 비가 살짝 와서 지금 아침 기운은 엄청 상쾌합니다. 샤를호라는 조금 큰 도시까지 이 길을 따라가야 되는 것 같아요. 어제 시트 주인장은 또 엄청 친절했습니다. <clears throat> 거의 대부분 엄청 친절합니다. 이렇게 자전거 도로 있으면 걷기에도 좋고 자전거도 엄청 좋아요. 은근 햇빛이 강하네요. 아침에 좀 추워서 선크림을 안 바르고 왔거든요. 다음에 쉴 때 바르고 가야 되겠습니다. 아, 여기는 아카시아 꽃길이네요. 향기도 좋아. 1853년부터 장화 만들었나요? 어제부로 라루아 지방은 끝났고 오늘부터는 비엔느 지방입니다. 비엔느. 저기 큰 길에서 멀어지니까 소음이 확 줄어들었네요. 마침 바람도 뒤에서 열심히 밀어주고 있어요. 가로수나무, 이거 마로니에 나무 같은데 꽃이 하얀색, 빨간색, 하얀색, 분홍색 이렇게 해서 멋있네요. 개양귀비꽃, 코클리코 오랜만에 보네요. 군락을 이뤘습니다. 군락을. 이뻐 이뻐, 너무 이뻐. 풀 뜯어먹는 기린인데 색깔이 잘 안 보이네요. 역광이라서. 9시 반 도시 외곽에 진입해서 이쪽 공장지대 쪽으로 돌아가게 돼 있습니다. 거의 2시간 걸려서 샤흐르호 시내 쪽에 진입합니다. 여기 도시 이름이 샤틀레호였네요. 저는 샤흐틀로인 줄 알았어요. 여기는 에글리스 생장바티스트.
에글리크 쌩쟈크 시내 안쪽에 잘 숨겨져 있습니다. 프랑스에서는 순례길을 chemin de Saint-Jacques라고 불러요. 정면 파사드가 멋있다고 그랬는데 완전 공사 중이네요. 생혹 동상이 있네요. 성당의 안쪽에는 순례자들 동상도 있네요. 10시 반 여기 에글리스 쌩쟈크 앞에서 다시 출발해 보려고 합니다. 라비엔 강을 따라서 쭉 내려가면 될 것 같습니다. 라비엔 강이 있고요. 여기는 수량은 많은데 엄청 얕은 것 같아요. 표시판을 보시면은 Vélo도 잘 돼 있고 빨강 하양도 잘 돼 있습니다. 자전거로 가는 거는 지금 강을 건너서 좌측으로 가라고 되어 있는데 오늘은 순례길을 따라가 볼까 합니다. 아마도 이 자전거는 이 길이 편하기는 해요. 도로에 비해서 흙길은 거의 속도가 절반 정도밖에 안 날 거예요. 걷는 순례자들 걸어가는 길인데 길을 이렇게 풀어놓으면 안 되지. 특히나 사나운 길을. 방금 저기 저 신발 좀 물었습니다. 저 확 화내니까 얘네들이 도망가긴 했는데 개집 주인은 없어서 아쉬운 대로 옆집 이웃 사람들한테 이야기는 해놨습니다. 이웃 사람들이 이야기하기를 그 집 주인이 좀 돌았대요. 그 사건 이후에 슈농수비엔 여기에서 거의 30분간 길을 헤매고 있습니다. 기분이 많이 다운돼서 이럴 때는 그냥 혼자 조용히 노래라도 부르면서 가야 되겠습니다. 다시 보리밭 평야가 나왔어요. 기분 좀 up시켜야죠. 흙길이라서 이쪽으로 안 오려고 했는데 저 앞쪽에 저 옛날 유적지가 보여서 순례길 따라서 오고 있습니다. 로마 시대 때 극장이었다고 적어져 있네요. Camino 표시가 있고 예전 로마 시대 때 극장이 흔적만 남아 있습니다. 이 문은 굳게 닫혀져 있는데 이 건물 뒤로 돌아오면 돼요. 별거 없고 티켓은 필요 없습니다. 그냥 들어오면 돼요. 로마 시대 유적이 엄청 많이 있나 봐요, 이 근처에.
12시 로마 시대 유적지를 뒤로 하고 다시 라이딩 합니다. 오늘은 너무 여유를 부렸는데요. 지금 오전에 4시간 동안 달려서 30km도 못 달렸습니다. 오늘도 평화로운 프랑스의 시골 농가입니다. 우측에 골프장이 있습니다. 자, 봅시다. Nice shot인지 아닌지. Nice shot. 골프장 앞으로는 호수도 있었네요. 오, 좋겠다. 이런 데서 골프 치면 엄청 걸어야 되겠죠? 물론 순례자들보다야 덜 걷겠지만. 저 앞쪽에 걷는 순례자분들 두 분 열심히 걷고 계십니다. 허락 없이 걷는 모습을 담아봅니다. 저 두 분도 오늘 Poitiers 머문다고 합니다. 오후 돼서 구름이 또 더 많이 몰려왔네요. 도시 도착 전 약간 외곽에 약간 모스크 비슷한 건물이 있는데요. 도시 입구에는 이렇게 뭐 기둥 같은 게 세워져 있어요. 이것도 로마 시대의 유적이겠죠? 골목에 진입했습니다. 조금 뭔가 삭막해 보이죠? 옛날 구도심들은 보통 이렇게 생겼습니다. 여기에도 비슷한 집들이 있어요. 이렇게. 그리고 또 시내로 올라가려면 더 올라가야 돼서 자전거에서 내렸어요. 끌고 올라가야 되겠습니다. 시내 안쪽에 예쁜 고성 같은 게 있는데 지금은 Poitiers 대학교로 사용하나 봐요. 날씨 때문에 그런지는 몰라도 도시 자체가 약간 무채색으로 너무 회색빛 톤인 것 같아요. 이쁘게 봐주면 베이지색이고 안 좋게 봐주면 회색 톤입니다. 노트르담 성당에 왔는데 여기도 공사 중입니다. 무슨 유적 같은 게 있는데 공사 중이에요. 오후 2시 45분 여기 오늘 숙소에 도착을 했는데 오늘 숙소는 학교의 2층을 쓰는 것 같아요.
16시 또 씻고 빨래 끝내고 오늘 일과를 마쳤습니다. 오늘 숙소를 소개해 보자면은 여기는 침대, 오늘은 6명이랍니다. 그래서 저 옆에 한 명이 들어올 거예요. 그리고 다른 방에 4명이 쓰고 바로 옆에 세탁실이 있죠. 여기 빨래 건조대, 여기는 샤워실 욕조, 반대쪽에도 샤워실 욕조가 있어요. 그리고 바로 옆으로는 여기 부엌이 있습니다. 여기는 가격이 13유로. 저녁이랑 아침 없습니다. 그냥 알아서 해 먹어야 돼요. 푸아티에는 성당이 엄청 많아요. 여기 하나 있고, 정면 파사드 멋있습니다. 아, 성당에 들어오니까 음악도 흐르네요. 특이하게 좌우측으로 공간이 따로 없어요. 이 벽화가 좀 있네요. 그리고 안에 뭐지? 아래로도 들어갈 수 있습니다. 누군가의 무덤이 있네요. 무덤을 뒤로 또 돌아갈 수도 있습니다. 여기 Poitiers 뭔 주인이었대요, 거의. 벽화 등에서 오래된 연륜이 느껴지네요. 대성당 크기가 엄청납니다. 또 뒤쪽으로 엄청 길어요. 또 많이 깔끔한데요. 개보수를 한 건가? 맨 뒤쪽에는 이렇게 성인들의 조각상이겠죠? 저는 이름을 모릅니다. 네, 여기는 쌩쟈크 같아요. 그리고 저 위에 스테인드 글라스를 많이 보여주더라고요. 다른 대도시의 대성당에 비해서 사람들이 너무 없어요, 여기는. 내일 아침하고 길 가면서 먹을 계란하고 바나나 준비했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 인사드리겠습니다. 모두들 좋은 하루 되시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고와.
나에게 남아있는 사랑은 이제는 다 줄 수밖에. 이 사람뿐이라고 이 사람일 거라고 그렇게 믿었었는데 단 한 번도 나에게 사랑은 이별을 주지를 않아. 내 곁에 누워있는 이 사람만은 안 돼. 차라리 나를 데려가. 사랑한다고 행복하다고 이렇게라도 볼 수만 있다면 안 돼요. 이번만은 나 어떻게 살라고. 마지막 마지막 사랑을 어떻게 하면 돼요? 난 뭐든지 다 할게요. 한 번만 나 사랑하게 해줘요. 이것도 저번에 불러드렸던 그 노래와 제목이 똑같습니다.